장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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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요? 장.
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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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해야지. 하나, 둘.
진.
장. 진.
이.
아니 숫자로 2.
장진이 지난 이야기. 미용실 앞 주차장에서 누군가 찐이님의 차를 받고 도주하였는데 이를 알고 추적에 들어간 찐이님, 블랙박스를 통하여 결국 범인을 확인하게 되는데 파출소에 신고를 하게 된다. 그러나 또 다른 난관에 부딪힌 찐이님, 과연 어떤 난관이 기다리고 있을까?
가해자가 소재가 파악이 안 된대. 사고를 당하고 파출소에 바로 와서 신고를 했었거든. 그리고 이제 제가 거의 뭐 수사를 다 해서 블랙박스에 찍힌 걸 가지고 그래 보내잖아요. 그렇게 가해자한테 연락을 했더니 가해자가 소재가 파악이 안 된대. 소재가 파악이 안 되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지속적으로 연락은 해보지만 끝까지 안 된다면 그 사람이 보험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여부를 경찰관이 이야기를 해줘요. 경찰 그 조사하시는 그 형사님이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을 올려줘요. 그럼 제가 이제 파출소로 와서, 다시 파출소로 와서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을 제가 떼야 돼요. 좀 복잡하죠. 일단 도주한 사람이 소재가 불분명하고, 소재가 불분명하게 되면 피해자 직접 청구권을 그 상대방 보험회사에다가 직접 청구를 하게 되는 거예요. 물론 그 내 자차로도 할 수 있지만, 내 자차를 하면 일단 코팅 먹인 거, 뭐고 유리막 코팅했던 거, 그 다음에 내가 20만 원을 내야 돼요. 다시 또 뭐 이런 건 돌려받지 못해요. 물론 상대방 보험 뭐 내가 뭐 할증이 되거나 이러진 않지만, 내가 20만 원 부담금 냈던 거랑 유리막 코팅했던 거는 이게 안 되고, 세 번째는 그 렌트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상대방 보험회사에다가 가해자 직접 청구권을 행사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요. 그래서 제가 오늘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을 떼러 파출소에 왔어요.
꼭이요.
정말. 자, 구독과 좋아요.
한다. 꼭이요까지.
아, 구독. <laughs>
장난 커피.
시작. 구독과 좋아요 꼭.
<laughs>